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저는 예린이라고 합니다. 와! 제가 여러분들을 보기 위해서 서울에서 거제도까지 달려서 왔습니다. 여러분들이 한참 응원을 해주시니까 정말 달려온 보람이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여러분들에게 오늘 좋은 추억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제가 다음으로 들려드릴 곡은 제가 앞에 들렸던 곡은 밤밤밤이라는 제가 최근에 활동했던 곡인데요. 좋으셨죠? 지금도 많이 많이 들어주시면 감사하고, 그 다음은 밤밤밤의 수록곡인 댄스 댄스 댄스, 맞아요. <laughs> The Dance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굉장히 신나니까 엉덩이가 들썩들썩거릴 거예요. 여러분 들썩들썩거리 준비하세요.